25번. 아, 종합적인 문제네요. 그죠? 요 별표 3개 합시다. 뭐 그렇게 어렵진 않지만은 여러가지 응용이니까 이걸 잘 이해하면 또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. 자, 이거는 A 플러스 B 플러스 또 적는 거예요. C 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플러스 2 AB 플러스 BC 플러스 CA. A 플러스 B 플러스 C 제곱이니까 이거는 25 나와있어 당연히 그죠? 그 다음에 우리가 보자는 A 제곱 더하기 B 제곱 더하기 C 제곱, 그 다음에 AB 플러스 BC 플러스 CA는 사라지고 있죠? 그럼 더하기 8. 그래서 A 제곱 더하기 B 제곱 더하기 C 제곱은 8이 넘어가면은 17이 되겠네요. A 세제곱. 자, 이거는 여기 마이너스 3ABC 붙입시다. 우리 그냥 편하게. 이렇게 되면 이거는 A 플러스 B 플러스 C, 그 다음에 뭐죠? A 제곱 더하기 B 제곱 더하기 C 제곱, 그 다음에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이렇게 식으로 되잖아요. 그죠? 그 다음에 ABC는 있으니까 1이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3이죠. 마이너스 3. 우리가 구하자는 거는 요거 요렇게 네모를 합시다. 마이너스 3은 A 플러스 B 플러스 C 이거 5고, 가로 열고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17이라 주어져 있고 17 마이너스 AB 플러스 BC 플러스 CA는 4잖아요. 그죠? 예, 4. 자, 이런 식으로 되네. 는 13이잖아요. 13 곱하기 5 하면은 65. 그러면 네모는 우리가 구하자는 건 답은 마이너스 3이 이쪽으로 넘어오면 되니까 68이 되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. 자, 이걸 하려면은 이렇게 하면 되겠죠. a제곱, b제곱, c제곱을 제곱하면 되겠네요. 그러면은 a 4제곱 더하기 b의 4제곱 더하기 c의 4제곱이 나오고, 그죠? 플러스 2, 어떻게 해야 돼요? 이 두 개 먼저 곱하죠. 그 다음에 1이 곱하죠. 그 다음에 1이 곱하죠. 됐잖아요. 그 다음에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우리가 17이라 구했잖아요. 그죠? 그럼 이거는 17의 제곱이 되고, 우리가 구하자는 게 이거는 네모랍시다.
네모 더하기 2, 그 다음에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bc b제곱 이거 없네요. 자, 이건 또 어떻게 구해야 돼요? 어떻게 구하냐? 또 제곱해보면 되지. ab 플러스 bc 플러스 ca 됐죠? 우리 그거는 알 수 있잖아요. 그죠? 이것의 제곱을 구하면 되잖아요. 제곱을 하게 되면 우리가 보자는 a제곱 b제곱 더하기 b제곱 c제곱 더하기 c제곱 a제곱이죠. 플러스 2. 자, 이거 두 개 곱한 거 a, b 제곱 c 더하기, 자, 이 둘이 곱한 거 a 먼저 갈까요? a, b, c 제곱 되죠. 더하기 1 곱하면은 a 제곱 b, c 이렇게 됐잖아요. 물론 아까 조금 전에 했죠. 이거는 플러스 2 a, b, c로 끄집어내면은 인수분해하면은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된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잖아요. 됐죠? 그러면은 우리가 구하자는 게 이거였잖아요. 자, 이거 네모를 합시다. A, B, B, C, C, A, A, B 플러스 B, C 플러스 C, A 제곱은 요거 4니까 16이죠. 16은 네모 더하기 2 곱하기 ABC 1이죠. 곱한 거. 그 다음 A 더하기 B 더하기 C 5죠. 자, 네모는 그럼 얼마입니까? 네모는 16에서 10을 빼되니까 6이 되는 거예요. 6. 그러면은 끝났죠. 그죠? 자, 그러면 이게 이 네모가 요거니까, 그죠? 이거 6이니까 여기다가 6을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. 6. 됐습니까? 그래서 네모는, 결론은, 우리가 보던 네모는 17제곱이 얼마입니까? 289죠. 289, 그 다음에 이거 넘으면은 마이너스 12가 되어서 답은 277이 됩니다.